두 달 사이에 수익이 수직 상승하면서 100만 원을 달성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가장 핵심적인 수익을 늘리는 방법이거든요. 제가 현재 20만 원에서 이 100만 원까지 만드는데 가장 도움이 됐던 핵심 꿀팁입니다. 안녕하세요, 굿쇼입니다. 오늘 영상은 블로그 글쓰기로 제가 월 100만 원의 수익을 달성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월 100만 원의 수익이 나는 블로그를 만들 수 있는지 중요한 내용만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가 티스토리 블로그를 시작한 지는 2년이 조금 넘었고요. 월 20만원 정도의 수익을 내는 데까지 한 1년 정도가 걸렸어요. 물론 중간에 애드센스 승인 받는 기간도 다 포함해서 약 1년 정도가 걸렸고, 그리고 계속 그 정도 수익을 유지하다가 월 100만 원이 나오는 블로그를 만드는 데 걸린 시간은 딱 두 달이 걸렸어요. 2년의 기간 중에서 1년 8개월은 시행착오를 겪었던 거죠. 잠시 수익 인증을 보여드리자면은 두 달 이전의 수익들을 보시면은 작년 12월, 올해 1월 약 20만원에서 16만원 사이 왔다 갔다 거리죠. 이게 한 150달러에서 200달러 사이가 수익이 한 개였거든요. 근데 이제 지난달 75만원을 넘겼고 이번 달에는 100만원을 넘겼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두 달 사이에 수익이 수직 상승하면서 100만원을 달성했는데, 처음 시작할 때는 블로그에 대해서 제가 전혀 몰라서 삽질도 많이 하고 많은 시간을 소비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겪어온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똑같이 실수하고 시간 낭비를 하지 않도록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영상 중간에 제가 설명을 해 놓았으니까 영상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제가 처음부터 블로그를 다시 키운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정리를 해보았어요. 최대한 빠르게 100만원의 수익을 내려면 7가지 단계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는 최적화 세팅이에요. 블로그 최적화 세팅이 뭐냐면은 크게 어려운 게 없어요. 가장 첫 번째로 해주실 게 각 검색 엔진에 블로그를 등록해 주시는 거예요. 구글 서치 콘솔, 네이버 웹마스터 도구, 빙 웹마스터 도구. 그리고 티스토리 블로그에서는 일단 포스트 주소를 문자로 변경해 주시고, 관리자 메뉴에 보시면은 RSS 전체 공개 그리고 공개될 RSS를 50으로 변경해 주시면 돼요. 포스트 주소는 문자로 바꾸는 이유가 구글에서는 이 주소 자체도 구글 SEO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렇게 변경을 해 놓는 거고요. 이거 이 RSS 전체 공개랑 최대를 50으로 만드는 거는 블로그에 있는 포스팅 데이터를 끌고 가는 수를 지정하는 것인데, 그게 최대가 50이거든요. 검색 엔진에서 한 번에 긁어갈 때 최대한 많이 끌고 갈 수 있도록 최대 설정을 해 놓는 겁니다. 그리고 티스토리에서 지원하는 그 플러그인 중에 트위터 플러그인을 설치를 할 거예요. 이 트위터 플러그인 한번 설정해 놓으면은 포스팅 할 때마다 자동으로 트위터에 업로드가 되는데, SNS 외부 유입 효과도 있고, 그리고 이 트위터에 기재될 때마다 backlink 효과도 있기 때문에 설정을 해 놓는 거고요.
그리고 구글 애널리틱스도 바로 등록을 할 거예요. 구글 애널리틱스는 여러분 블로그의 중요한 정보들을 데이터화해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유용한 툴이기 때문에 반드시 등록을 해야 됩니다. 나중에 내 블로그에 수익 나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이 구글 애널리틱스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1일 1포스팅을 하는 거예요. 1일 1포스팅을 하는 이유는 이 포스팅의 기초 체력을 키우기 위해서예요. 블로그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 포스팅 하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뭐 주제 찾는 것도 힘들고 포스팅 하는 것도 힘들고 그런데, 일단 블로그 뭐 글자 수가 500자가 됐든 1000자가 됐든 하루도 걸르는 거 없이 매일 포스팅을 하면서 글 쓰는 거에 대해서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1일 1포스팅을 반드시 진행을 해야 돼요. 다음 사이트 같은 경우는 약 한 40일 정도 1일 1포스팅 하게 되면은 최적화가 또 완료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1일 1포스팅을 진행하는 게 좋고, 꼭 그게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마라톤을 한다면은 처음부터 막 10km, 20km 뛸 수가 없잖아요. 맨 처음에는 운동장 5바퀴 뛰고, 그 다음에 이제 체력이 좀 어느 정도 길러지면은 뭐 10바퀴 뛰고, 뭐 5km 뛰고, 10km 뛰고 이런 것처럼 블로그를 계속해서 유지하기 위한 기초체력 훈련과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1일 1포스팅을 하면서 약 포스팅 수가 10개에서 15개 정도 되면은 애드센스 신청을 진행을 할 건데, 가능하면은 한 가지 카테고리에서 한 10개에서 15가지 정도의 글을 쓰고 신청을 할 거예요. 그래야 이 애드센스 승인 신청이 좀 빨리 되는데 어느 정도 영향이 있는 것으로 제가 판단을 하거든요. 이 애드센스 승인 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따로 또 만든 게 있는데, 그거는 더보기란에 제가 주소를 줄 테니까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1일 1포스팅을 하고 승인 반려가 되면은 승인 될 때까지 계속 승인 신청을 진행한 후 포스팅 100개가 넘어갈 때까지 하루에 2개에서 3개의 포스팅을 진행할 거예요. 우선 그 전에 1일 1포스팅을 어느 정도 기초 체력이 길러졌기 때문에 이제 이 애드센스 신청하는 단계가 됐을 때는 하루에 2개에서 3개씩 포스팅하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블로그 카테고리는 제가 4개 정도 추천을 해드리는데, 뭐 특별한 이유는 없고 이 한 가지 카테고리로 쓰다 보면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쓸 포스팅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카테고리를 4개 정도로 만들어서 여러 가지 주제 글을 좀 번갈아 가면서 포스팅 수를 늘려갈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애드센스 승인이 완료되면은 이제 포스팅 할 때 정보성 키워드랑 고단가 키워드 약 8대2 비율로 포스팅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analytics를 연동을 한 상태에서 돈이 되는 포스팅을 확인 후 비슷한 주제로 키워드를 늘려가지고 계속 포스팅을 진행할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핵심적인 수익을 늘리는 방법이거든요. 제가 현재 20만 원에서 이 100만 원까지 만드는데 가장 도움이 됐던 핵심 꿀팁입니다. 돈 되는 포스팅을 확인 후 그와 비슷한 주제로 키워드를 늘려서 계속 발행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돈 되는 키워드에 대한 포스팅이 누적이 많이 되잖아요. 수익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계속 포스팅을 해서 정보성 글, 고단가 글 300개까지는 그렇게 쉬지 않고 포스팅을 할 거고요. 그리고 광고는 저는 자동 광고를 추천해 드려요. 처음에 이 광고에 대해서 정확히 모를 때는 내 마음대로 세팅하는 것보다는 자동 광고가 효율이 훨씬 좋거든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제부터는 구글 SEO에 맞춰서 포스팅을 진행하시는 겁니다. 포스팅 개수가 약 300개 넘어가면은 네이버에서 조금씩 유입이 좀 되고, 그리고 구글에서도 유입이 점점 늘어나는 것을 조금 느끼시게 될 거예요. 물론 1일 1포스팅 이상 꾸준히 블로그 했다는 조건에서 그렇다는 건데, 제가 이때부터 이제 구글 SEO에 맞춰서 포스팅을 하라고 설명드리는 거는 초보자 입장에서 봤을 때 처음부터 구글 SEO에 좋다고 해가지고 왜 좋은지 모르고 그냥 그 형태로만 따라서 글 쓰는 것보다는 처음에는 그런 거 상관없이 포스팅을 많이 해가지고 이 기초 체력을 기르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정도 시점에서 이제 SEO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하고 이제 제대로 신경 써서 포스팅하는 거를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원리도 모르고 그냥 좋다고 해서 시키는 것하고 어느 정도 알고 무언가를 하는 거는 엄청난 차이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이제부터는 블로그에 대한 수익의 최적화를 진행할 겁니다. 블로그 포스팅 한 500개 정도가 되면은 어느 정도 평균 유입자 수가 유지가 되고 수익도 올라가다가 이제 어느 순간 멈출 거예요. 현재 내가 쓰는 방식에 대해서 이 수익이 증가될 수 있는 부분이 한계가 오는 건데, 이때부터는 블로그 수익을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하나씩 적용을 해보는 거죠. 자동 광고에서 수동 광고로 바꿔보고, 한 번에 전체를 또 다 수동 광고로 바꾸는 게 아니라 먼저 상단을 먼저 수동으로 바꿔보고, 본문도 수동으로 바꿔보고, 하단도 수동으로 바꿔보고, 이런 식으로 A/B 테스트를 거쳐서 광고의 게재 위치라든지 크기, 스킨도 변경해보고 하면서 현재 내 블로그에 어떻게 했을 때 수익이 더 많이 증가하는지를 이제 파악을 하는 거죠. 이때부터는 하나하나 나온 결과값을 토대로 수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앞서 6가지 과정을 거쳤으면은 일곱 번째는 지금까지 그 경험치를 통해서 구글 SEO에 좀 더 친화적인 수익형 보조 블로그로 이제 개설을 하시는 거죠. 새로운 카테고리 글을 써보셔도 되고, 기존에 포스팅했던 키워드 중에 노출은 많은데 유입이 적은 키워드를 다시 활용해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보조 블로그는 처음부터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최적화된 상태로 포스팅을 누적해 나가시면은 훨씬 빠르게 또 수익을 증가시킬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까지 과정이 제가 수익을 증가시켰던 방법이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미친 듯이 꾸준히 하면은 실제로 변화가 옵니다. 이 영상 보시고 그냥 또 보고 끝나면은 변화 없이 수익은 계속 낮게 유지가 되실 거고, 뭔가 하나라도 더 실행을 하시고 포스팅하고 하시면은 변화가 올 거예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내용으로 빨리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